꽤 뚫기도 되고.
어, 아, 힘 차이,
어, 네, 이제 나이트가
나이트가 뚫고 있어요.
힘 차이가 나요.
괴물이거든요.
뚫고 있어요 이거.
못 버텨요. 못 버텨요.
아.
예, 이 힘 차이가 나다 보니까 아, 애매하네요.
아, 근데 이게 Q를 맞아둔 상태라.
그렇죠. 아, 애매해요.
자, 그래서 자, 추가 킬이 더 남았습니다. 오 대 영까지 벌어졌죠. 이천 이상 삼천 가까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워낙 좀 잘 못 커가지고, 그러니까 데스는 없는데, 그러니까 되게 못 컸어요.
어, 라칸 쪽.
한번 가보자.
어, 흘렸어요.
쌀 맞다.
어, 근데 메가,
뒷목 거기.
어, 메가, 메가?
메가, 아, 잠깐만, 아, 좀 조금만 핑퐁만 하나 하면 핀, 아,
어, 끌려왔어요? 근데 이게 타워가 좀 막고 있긴 한데.
민, 아우, 안 나게
아, 아,
예, 잠깐만요, 비다, 비다.
살았어요. 아, 빠져, 빠져.
잠깐만요, 스몰더가
케리아 위험해요. 케리아 위험해요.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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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트 끌고
갑자기 어, 막 먹어요.
마지막에 붙잡을 거 없을 때 바지가락 다 페이커 바지가랑이 붙잡으면서 기대하잖아.
시작을 해?
그러니까요. 예.
조금 과하게 보태면 안 진다고까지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 엘크를 한번 쫓아가서 타워 안쪽으로.
네.
어,
전면에 넣었어, 넣었어,
오오.
쫓아가서
예.
넣었어, 넣었어.
뻥, 뻥이요.
장전하고 한 번 더 들어갔어.
그리고 안 끝났어.
들어가서 아,
이게
그러면 옆에서 옆에서 옆에서
옆에 페이커, 옆에 페이커, 사슬.
아, 근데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기회가 온 이상 싸움 열어야 돼요.
예.
일단 이게
잘 쏘는데요.
열었어요.
이퀄.
이퀄.
깔고
아니 이게 연계가 조금만 조금만
어서 모두 띄우고, 띄워, 띄우고, 나이트.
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페이커.
그렇습니다. 쌍포를 쏜 겁니다.
네, 그리고 전령이라.
네, 나갈 속도. 그리고 장로를 주더라도
어, 이거 나르 순간이동 보고 페이커가 맞췄거든요.
나를 조인이에요. 나를
나를 또 잡자. 그러면 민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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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나르 승리, 나르 승리. 그 사이에 위쪽, 위쪽.
일단 나이트 점멸 빠졌고.
네, 그리고 그 사이에 페이커 물었어요.
어, 죽었어요.
나르
나를 자, 비,
이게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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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비, 비, 나이, 벤제마, 비까지 잡았습니다.
나르예요.
페이커, 엘크평. 자, 전면은 있습니다만, 이와
점멸 빠지고. 어 그리고 그리고 아 근데 구마유시 쪽 구마유시 쪽.
그리고 그리고 오너가 들어갔어요. 오너 들어갔어요. 어, 그만 위험.
어 잠깐만요.
아니,
제가 비다. 이거 오기 전에 상황
뒤쪽 반대쪽 길 막아요.
나르 괜찮아요.
어 역으로 오다려
안쪽을 뚫자.
아, 아리 잡았거든요.
안 잡았어요.
오다려 오다려 오다려
케이티
그리고 엘크, 엘크디래요.
때요.
엘크 박아야 돼.
영수야
오다려 다 잡아.
엘 엘크 네, 비까지 비 잡고 잡을게.
잡고 잡고 때려 잡아. 때려 잡아.
엘크 혼자 남았습니다.
와.
네, 하나 남았어요.
오, 아,
또 끝날려.
습니다. 사실상 또, 아, 갑자기
결국 어
아니, 이거 조심, 조심해야 돼요.
달려들었는데요.
앞을 앞을 아 근데 이렇게 아
예, 영업기는 포기하지 않는다.
어, 네, 합류. 어, 어, 데려왔어.
아, 아 물론 아
엘크를.
어, 어,
에이크 쪽 예, 예.
엘크를, 엘크를.
머리 피가 많이 새거든요.
아,
아 나왔어요 페이커.
오거든요. 어, 잡았어요, 엘크를.
예, 그리고 그리고 친구들
그래서 자야 거의 잡았거든요.
합류 나오고 있어요. 합류 나오고 있어요.
친구들 언제 와?
자, 오, 계속 없어요.
빨리 와!
오너 왔어요.
빨리 와!
그리고
와!
정신없게 또 예.
불타대박 또 살았어요.
그러면 네 명 아웃 원.
기 네요. 균형이.